선생님들이 가끔 한 번씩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조바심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학년도 쓰리에스 오 기 서현준입니다. 합격이라는 글자를 저희 쓰리에스 형 누나들 그리고 친구들, 선생님과 함께 봤는데요. 어, 그 순간 정말 어, 그 합격이라는 글자가 저에게 과분하다고 느껴졌고 정말 행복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니까 가슴 뭉클해지는 그런 감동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만의 합격 포인트는 멋 모르고 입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불합격이든 합격이든 최선을 다해서 그 순간만큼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연습실이 정말 많고 보고 배울 수 있는 학생들이 많다는 것도 정말 장점이긴 한데, 제가 생각했을 때 쓰리에스의 장점은 가족 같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연기 선생님께서 부모님처럼 밥 먹었는지 아니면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항상 체크를 해주셨고, 형 누나들 그리고 친구들도 서로의 위치를 항상 주고받으면서 하나가 되려고 했고요. 무용, 성악 모든 선생님들이 학생들 하나하나마다 신경 써주시면서 잘 케어해 주시는 게 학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입시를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 너무 채찍만 준 게 좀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이 가끔 한 번씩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마라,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라고 말씀해 주셨고, 따로 이렇게 학원을 지나갈 때 마주치시면 코멘트 해주시면서 잘하고 있다고 열심히 다독여 줬습니다. 입시가 저도 몇 개월 해보진 않았지만 정말 힘들다는 걸 알았고, 믿을 사람이 자기 자신 그리고 선생님뿐이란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하면은 꼭 좋은 결과 있고 언젠가는 모두가 다 알아줄 그럴 순간이 오실 겁니다. 정말 열심히 하시고 앞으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